안녕하십니까. 아트컴피티 아카데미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그 자주 쓰는 파워포인트에서 자주 쓰는 단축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파워포인트 이천칠 버전부터 이천십육 버전 다 똑같이 예, 적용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 강좌만 들으면 어, 곧바로 단축키를 자유자재로 활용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 여기 단축키는 뭐 컨트롤 C, 컨트롤 V, 컨트롤 D, 컨트롤 X 뭐 이런 식으로 어, 다양하게 있을 수 있는데요. 어, 이것을 외우려고 하지 말고 몇 번 이렇게 습관적으로 이, 쓰다 보면 이 몸에 몸이 기억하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어, 이걸 그 한 번 안 쓰게 되면 끝까지 안, 쓰, 안 쓰고 계속 자판에서 찾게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 어, 오랫동안 슬라이드 작업을 할 때는 그 엄청나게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어, 반드시 반, 단축키는 그 외워두셔야 됩니다. 근데 조금 아까 얘기했던 대로 외우는 것은 머리로 외우는 게 아니라 그냥 몸이 그 외울 수 있도록 몇 번 습관적으로 계속 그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단축키를 모르고서는 뭐 다음 단계를 기대하기 어렵겠죠. 자, 어, 초급자 수준에서 반드시 그 공부해야 될 단축키 지금부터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C하고 컨트롤 D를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는데요. 그 잠깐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이 원이 하나 있는데 컨트롤 C는 뭐냐면 컨트롤 C는 컨트롤 C를 누르게 되면 이것은 데스크탑에 일단 저장됐다가 어느 페이지든 다시 이렇게 불러들일 수 있는 걸 컨트롤 C, 컨트롤 D는 바로 이 페이지에서만 이 하나가 더 만들어지는, 생성되는 이런 상황을 컨트롤 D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컨트롤 C하고 컨트롤 D가 헷갈리는 분이 있고, 또 컨트롤 X라는 게 있는데요. 컨트롤 X는 잠깐 그, 어, 잘라놨다가 어, 원하는 데에다가 다시 붙이는, 컨트롤 C하고는 또 다른 개념이에요. 그래서 이거 잘 익히시고요. 컨트롤 V는 음, 조금 아까 데스크탑에 그 복사해 놓은 거를 갖다 붙이는 걸 컨트롤 C라고 합니다. 자, 컨트롤 V. 자, 이거 잊지 마시고요. 자, 다음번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건데요. 컨트롤 키, 시프트 키, Alt 키 이 세 가지 갖고 어, 대부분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컨트롤, 시프트, Alt 이것을 어떤 때는 컨트롤 시프트, 어떤 때는 컨트롤 Alt 뭐 이렇게 이 세 가지를 동시에 누를 수도 있고요. 자, 예를 들면 직선을 한번 그려보자고요. 직선을 그릴 때 이렇게 그냥 임의대로 그리게 되면 이 각도가 수평이 정확하게 안 맞을 수가 있어요. 그럴 때 항상 Shift 키를 누르고 그려야만이 됩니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Shift 키의 기능이고요. 원을 그릴 때도 대부분 분들이 그냥 이렇게 임의대로 그리다 보니까 이 찌그러진 걸 몰라요. 그 서식에 가보면 이렇게 틀려 있잖아요, 벌써. 그래서 이런 경우도 홈에 예를 들면 원을 하나 그린다. 반드시 Shift 키를 누르면서 이렇게 그 드래그를 해 주셔야 정확하게, 예, 보시면 정확하게 그 세로 가로가 아, 동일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 정원뿐만 아니라 모든 도형은 다 똑같아요. 그 정사각형을 그릴 때도 그냥 그리게 되면 직사각형이 되는데 정사각형을 그릴 때는 Shift 키를 누른다. 근데 여기서 재밌는 거는 컨트롤 키하고 그러면 어, Shift 키를 어떻게 그 하는 거냐, 잘 보세요. 어, 여기에서 채우기 없음을 하고 잘 보세요. 컨트롤 D를 누른 다음에 이 색깔을 빨강색을 줘볼게요. 이거 예, 빨강색을 주고 잘 보세요. 이걸 겹쳐 놓은 다음에 요 어느 정도 안쪽으로 얘를 그 축소에 넣게 될 때는 컨트롤 Shift 키를 누르면서 이렇게 이렇게 그 작업을 해주면 정확하게 요 간격을 동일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냥 컨트롤 키를 누른다든가 이제 이러는 방법이 있는데요. 잘못하면 이렇게 찌그러져요. 이렇게 그 그래서 반드시 Shift 키를 눌러줘야 됩니다. 그리고 더 정확하게 하려면 컨트롤 D를 해서 다시 놓은 다음에 아주 세밀하게 작업하기 위해서는 다시 이번엔 파란색을 한번 해볼게요. 어, 녹색을 해볼게요. 자, 컨트롤 Shift Alt 키를 누르면서 이렇게 축소해 줍니다. 그러면 무슨 일이냐? 더 부드럽게, 더 부드럽게 그, 어, 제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미묘한 그 차이를 또, 어, 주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에, 요런 거, 이런 것들을 그 세밀하게 정렬을 시켜야 될 때가 있고, 어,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가지고 한번 어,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들을 조금 키워야 된다라고 했을 때, 자, 보세요. 어, 이것도 확대 축소할 때는 컨트롤 키를 누르면서 어, 마우스 휠을 그 돌리면 커졌다 작아졌다 하는데요. 자, 보세요. 자, 이것도 컨트롤 키하고 Shift 키를 누르면서 확장을 하게 되면 이렇게 에, 정확하게 확장이 되고요. 컨트롤 Shift Alt 키를 누르면 더 부드럽게, 더 부드럽게 에, 이 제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그 민감한, 여기 딱 맞춰 볼까요? 그럴 때는 컨트롤 Shift Alt 키를 눌러야 정확하게 이, 일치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쓰는 것이고요.
컨트롤 키하고 또 방향 키를 누르면은 어, 아주 미세한 그 간격을 유지하면서 어, 이걸 이동시킬 때, 여기도 또 앞줄 맞춤을 하고 싶을 때는 어, 선택을 하시고 컨트롤 키를 누르고 어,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로 한 벌을 복제하고 싶다 이럴 때는 컨트롤 키, 시프트 키를 누르거나 컨트롤 키를 누르면서 하나를 내리면 이렇게 하나가 복제가 되기도 하고, 컨트롤 D를 눌러서 이렇게 복제를 할 수도 있고, 예, 수평으로 이동시킬 때는 시프트 키, 컨, 시프트 키를 누른 상태에서 얘를 이동시키면 정확하게 자기가 원하는 어, 수평의 이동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끊임없이 어, 다시 얘기하지만 컨트롤 시프트 알트, 컨트롤 시프트 알트, 이 세 가지가 어, 이 작업을 할 때 그 많이 쓰이는 기능키니까 아, 자유, 다채롭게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것도 한번 잠깐 볼까요? 언뜻 보면 뭐 어, 이걸 갖고 뭘 할 수 있나 알겠지만, 예를 들면 어, 이건 제 강좌 때 자주 쓰는 또 하나의 그래프들인데요. 이게 이것도 예를 들면 시프트 키를 누르면서 이렇게 수평을 그 그려주는데, 여기에 보면 재밌는 게 얘를 이게 딱, 딱 맞춰야 될 때가 있어요. 이, 이, 이것이 이 정확하게 이 일치하지 않을 때가 있어요. 이럴 때는 반드시 Alt 키를 누르고 움직여줘야 아주 미세하게 작업이 됩니다. 나중에 이게 무슨 얘기인지 이제 알게 될 텐데요. 아, 이게 안 맞을 때가 있어요. 이렇게 이제 조금 틈이 벌어질 때, 이럴 때는 Alt 키를 눌러라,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다음번 이 글꼴을 바꿀 때는 글상자를 만들어 이렇게 그 텍스트 박스를 이러, 이거하고 또 이 점점점 그 라인 진 거는 다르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컨트롤 시프트 F, 컨트롤 시프트 F를 누르면 이렇게 그 글상자, 글 대화 상자가 나와서 어, 컨트롤 할 수가 있고, 어떻게 어, 크기를 입력한다든가 글꼴 스타일을 그 변형한다든가 이런 게 다 가능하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고요. 어, 다음에는 이, 이 똑같은 비슷한 개념인데요. 컨트롤 T를 눌러도, 컨트롤 T를 눌러도 어, 똑같게 이 글꼴 대상 상자가 나오는데, 이때 이제 재밌는 거는 대문자, 소문자를 바꿔줄 수가 있어요. Shift, 어, 에프 쓰리, Shift 에프 쓰리, 이거 이렇게 대문자 소문자 대문자 소문자 이렇게 에, 어, 작업을 할 수 있고, 그 볼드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컨트롤 B, 컨트롤 B를 누르면 볼드하게 됐다가 두꺼웠다 얇았다 이것이 가능합니다. 컨트롤 U는 그, 어, 이 자체를 그 밑줄을 줄 거냐 말 거냐 이럴 때, 이 밑줄을 줄 거냐 말 거냐 이런 걸 할 때 컨트롤 U, 컨트롤 I는 그 사체로 할 거냐 그냥 정체로 할 거냐 이런 이탈릭체라고 하죠. 이렇게 기울이기도 하고 어, 바로 하기도 하고 이런 것들, 어, B, U, I, 그 다음에 에프 쓰리, 그 컨트롤 T, 어, 뭐 그냥 그 습관적으로 한 번만 하다 보면 이게 그 몸으로 체화되니까요. 어, 그렇게 익혀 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굉장히 재밌는 건데요. 이거는 아주 많이 쓰는 사례예요. 그 컨트롤 시프트 이 꺽쇠라고도 하고 뭐 다른 용어가 있으면 또 그걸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하여튼 컨트롤 시프트 꺽쇠, 오른쪽 그 꺽쇠, 왼쪽 꺽쇠, 그 키보드 물음표 바로 옆에 있죠. 아래쪽 물음표. 자, 이제 한번 보시죠. 컨트롤 시프트 꺽쇠를 그 오른쪽 걸 누르면 이렇게 커지고 왼쪽 꺽쇠를 누르면 이렇게 작아집니다. 컨트롤 시프트를 동시에 누른 상태에서 어, 이렇게 꺽쇠를 하시면, 이건 많이 쓰는 거예요. 저도 이건 상당히 많이 이런 건 폰트 작업할 때 많이 쓰는데요. 어, 그때그때 레이아웃 할 때 빨리빨리 폰트를 어, 어느 정도 크기로 빨리 감을 봐야 될 때 이렇게 합니다. 여기, 여기 들어가서 뭐 사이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는 굉장히 그 어수선하기도 하고 어, 작업 속도를 느리게 만듭니다. 자, 그러면 한번 어, 실습 한번 해볼까요? 이런 경우도 이제 예를 들면 에, 이런 작업할 때 그 좀 분리해 놓는 게 좋아요. 그 이렇게 해서, 왜냐면 한 군데다 놔두면 그 작업하기 나쁘거든요. 이때 어떤 애를 키울 거냐 줄일 거냐 이럴 때 아트컴피티 아카데미를 키우겠다. 컨트롤 시프트 어, 꺽쇠 이런 다음에 이, 이것을 또 볼드하게 할 거냐 어떻게 할 거냐, 어, 컨트롤 B, 컨트롤 뭐, 어, 또 B 한번 누르면 또 얇아지고 이런 식으로 어, 작업을 하시고 어, 색상을 적정하게 준 다음에 어, 이것도 색상을 한번 저렇게 그 색상이 오면 살짝 회색 감도를 주시면 좋겠고, 이렇게 되면 이쪽하고 얘하고 또 싸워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얘들을 꺽쇠 다시 컨트롤 시프트 꺽쇠로 이렇게 작게 해주고 어, 세력을 어느 정도 줄 거냐, 이, 이렇게 칼라를 살짝 줄 거냐, 이런 것들은 이제 결정을 하는데요. 항상 서열이라는 게 중요해요. 예. 그리고 얘는 뭐 그 이태릭체로 할 거냐, 뭐 할 거냐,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 이외에도 뭐 행간을 조절하거나 자갈을 조절하거나 이런 것들을 의해서 예, 편집 디자인이 가능한 건데요. 얘도 지금 행간이 좀 더 조율, 조율됐으면 좋겠다, 이럴 때는 여기에 있는 이 행간 줄간격 옵션 이쪽에서 고정, 여기에서 어느 정도 그 행간을 유, 그 유지하면은 굉장히 그, 어, 디테일하게 이 행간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 고정에, 어, 많이 줄여 볼까요? 그, 그렇죠? 이렇게 아까보다 훨씬 줄어들었죠. 그리고 자간 조절할 때에도, 자간 조절할 때에도 여기 가나라고 되어 있는 여기서 기타 간격, 여기에서 보통을 좁게, 여기에서 아주 디테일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더 땡길 거냐 뭐 할 거냐 이런 것들을 결정합니다. 그래서 이 아주 파워포인트는 섬세하게 작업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런 그 기능들을 알고 기능키를 제대로 알게 되면 굉장히 작업을 잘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거 굉장히 많이 쓰는 기능인데 컨트롤 G, 컨트롤 시프트 G, 이게 무슨 얘기냐? 이게 각자 떨어져 있는 애들을 전체를 포획할, 전체 포획을 할 때도 이렇게 넓게 그 투망을 던지지 포획을 하고 컨트롤 G를 누르면, 컨트롤 먼저 누르고 G를 누르면 이렇게 그룹이 됩니다. 컨트롤 시프트 G는 컨트롤 시프트 G는 그룹 해제를 얘기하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해제되는 거고, 다시 그룹 할 때는 컨트롤 G, 컨트롤 G 이러면 어, 이렇게 갖고 다닐 수 있습니다. 이거 굉장히 많이 쓰는 거니까요. 어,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것도 굉장히 재밌는 건데요. 이 어느 부분을 선택해야 될 때 잘 어리어리하게 안 보일 때가 있어요. 그리고 어, 감춰져 있을 때가 있다. 이럴 때 어떻게 이걸 선택합니까? 예를 들면 이런 애를 이 뒤에다 넣어 볼게요. 맨 뒤다. 헉, 큰일 났어요. 이거 어, 어떻게 찾을 거예요, 이거. 그럴 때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렇게 포획을 해보면 그 안에 감춰져 있는 거를 선택할 수 있고, 이거를 맨 앞으로 가져오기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또 두 번째는 탭키를 누르란 얘기예요. 그러면 탭키를 누르면 맨 밑바닥에 있는 애부터 이 단계적으로 선택됩니다. 보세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탭키를 누르면 아까 그 조그만 그 원이 맨 밑에 밑에 그 레이어에 있었기 때문에 맨 처음에 선택된 겁니다. 그 다음부터 요 단계적으로 예, 선택됩니다. 그래서 어, 탭키를 계속 누르게 되면 원하는 만큼 이동하고 어, 내가 이렇게 색상을 원하는 색상을 다시 이렇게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보시면 어, 얼마든지 그 Shift 탭키를 누르면 이제 뒤로 갑니다. Shift 탭키를 누르면 어, 뒤로 뒤로 이렇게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재미있는데요. 요 색상을 여기다 이식하고 싶을 때 이 그라데이션을 어떻게 하는 겁니까? 이거를 서식 복사를 해도 되고 홈에 있는 여기 붓을 찍어서 이, 여기다가 이제 그 이동하면 되겠고, 아니면 컨트롤 시프트 C, 컨트롤 시프트 V를 하면 컨트롤 시프트 키를 동시에 누르고 V를 하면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요 텍스트를 이 크기로 확 키워서 이걸 그대로 이 색상을 여기다 이동하겠다. 그럴 때 어떻게 합니까? 이걸 선택해서 컨트롤 시프트 C, 얘를 쓱 긁어서 쓱 긁어서 컨트롤 시프트 V, 이렇게 해도 똑같게 같은 폰트, 같은 색상으로 이렇게 그 서식 복사를 할 수 있습니다. 어, 상당히 많이 쓰는 기능이기 때문에 꼭 어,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이 Shift 에프 나인, Shift Alt 에프 나인인데 Shift 에프 나인은 뭐냐면 어, Shift 키 누르고 에프 나인을 눌러보면, Shift 키를 먼저 눌러야죠. 에프 나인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그리드가 생겨요. 이렇게 모눈 형태로. 어, 다시 Shift 에프 나인 하면 어, 모눈이 없어지고요. 요, 요게 중요한데요. 이 안내선은 많이 쓰는, 또 요것보다도 더 많이 쓰는 그 기능인데 Alt 에프 나인 그러면 이렇게 안내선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Alt 에프 나인 다시 하면 없어지고. 자, 한번 실습 한번 해볼게요. 여기 막 세 개의 사진이 있는데 세 개의 사진을 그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이 사이즈를 줄이고 늘리고 할 때도 쓰고. 자, 이거를 특정한 디자인을 하고 싶어요. 자, 이제 한번 볼게요. 그 홈에 네모를 일단 찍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적정하게 이렇게 해놨어요. 세 개를 정렬을 시켜 볼게요. 정렬, 맞춤, 어, 가로 간격 동일하게 그룹을 하고 그룹을 하고 얘를 쓱 늘려줍니다. 자, 이제 지금부터 그리드 만들어 볼게요. 자, Alt 에프 나인을 누르면 이렇게 그리드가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움직인 다음에 컨트롤 키를 누르면서 이동을 하면 얘가 이렇게 그리드가 복사가 돼요. 이제 그 복제죠, 복제. 자, 잘 안 맞을 때는 Alt 키를 동시에 누르면서 합니다. 아까 다 배운 거죠. Alt 키는 부드럽게 조정할 때 또 쓴다. 이렇게 해서 해주고, 해주고, 자, 적당히 올라가고. 자, 이제 지금부터 중요한데요. 얘는 이 정도로 나는 하겠다. 자, 이제 이럴 때 이제 사진을 각각 트리밍을 하는 거예요. 자, 원하는 사진의 위치를 잡은 다음에 어디를 중심부를 놓을지 더블 클릭, 그 서식 자르기. 이때부터 잘 잘라 주셔야, 지금 이게 초급자분들께서는 지금 이게 무슨 얘기인지 이해 안 갈 수도 있는데요. 어, 조금 수련을 오랫동안 하다 보면 이런 트리밍이 뭔지 이제 이런 것들의 감각을 익힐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능만 알아도 되는 게 아니라 사실은 그 디자인 감각도 어느 정도 같이 겸비하셔야 아, 실력을 빨리 늘릴 수가 있어요. 어쨌든 요럴 때 그리드 쓴다 이런 정도만 일단 아시고, 저희 아트컴피티 아카데미에서 지속적으로 또 강좌가 열리니까요. 그때 오셔서 어, 그 좀 더 세부로, 세부적인 디자인 공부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얘들은 지워주시고, 어, 좀 중심 맞춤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얘들 그리드 어떻게 없앱니까? 요, 이곳을 윈도우 밖으로 이렇게 빼내면 없어집니다. 이렇게, 이렇게 계속 얘를 이렇게 겹쳐놔도 없어져요. 이렇게. 근데 이 밖으로 빼내는 게 낫겠네요. 이렇게. 그러면 디폴트로, 디폴트로 갖고 있었던 이렇게 밖으로 빼냈죠. 그러면 마지막 이 십자 하나만 남게 되는데, 이때는 Alt 에프 나인 누르면 없어집니다. 그러면 이렇게 트리밍을 원하는 대로 했고, 그 사이즈도 정확하게 맞추고 이렇게 해서, 어, 이런 작업할 때 이런 그리드를 쓴다. 상당히 중요하죠. Alt 에프 나인. 이 이외에 그 홈키를 누르거나 이제 그 슬라이드 쇼 상태에서 해야죠. 홈키를 누르거나 엔드 키를 누르면 슬라이드 맨 앞으로 갔다가 그 맨 뒤로 갔다가 이렇게 할 수 있다, 이런 얘기들 하는 거고요. 그 이외에도 뭐 리본 메뉴, 색 설정하기, 뭐 단축키 이런 게 많은 게 있어요. 도형 병합, 그 파워포인트 이천십 같은 경우는 어 좀 세팅을 해야 이게 나올 수가 있어요. 도형 병합 그 기능들, 그 쉐입 기능들이 나올 수 있는데 이때는 또 어떻게 할 거냐, 인터넷 찾아봐도 나오고 아트컴피티 아카데미 오셔서 질문 주셔도 자세히 답변을 하겠습니다. 저희 아트컴피티 아카데미는 이외에도 천 개의 그 피피티 디자인 예제가 있고 백 개의 무료 동영상가, 동영상이 올라와 있고, 그 다음에 국내 최강의 그 피피티, 어, 슬라이드 디자인의 그, 어, 메카다 이렇게 또 자부할 수 있으니까 여기 책도 제가 쓴 책도 이렇게 있으니까요. 나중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 인터넷 그 교보문고나 이제 예스이십사에 이 저자 이중구라고 치시면 곧바로 이런 책들을 만날 수 있을 겁니다. 어, 더 궁금한 게 있으면 아트컴피티 아카데미 그 카페에 오셔서 질문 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